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오리온이 아니라 크라운 초코파이 제품 되겠습니다. Anytime Anywhere 해가지고 두 봉지 들었고요. 어, 칠십 그램에 삼백사십 킬로칼로리, 그 저기 대형마트 갔더니 뭐 여섯 개 담아가지고 저렴하게 판매하는 거 있잖아요. 그 판매에서 구입을 해봤는데요. 코코아 가공품, 뭐 코코아 분말, 코코아 믹스, 싱가포르산 어, 들어있는데 당류 꽤 높을 것 같은데요. 일회 제공량 삼십오 그램당 십일 그램, 약 한 삼분의 일 정도가 어, 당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음, 뭐 포화지방도 살짝 들어있고 뭐 정도 되겠네요. 자, 어, 크라운 초코파이, 뭐 아무래도, 어, 좀 짝, 짝퉁? <laughs> 뭐 그런 느낌이긴 하죠. 뭐 짝퉁이라기보다는 뭐 그쪽에서 만든 것도 이쪽에서 만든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자, 한번 그냥 먹어봅시다. 음. 조금 그 오리온 초코파이보다는 좀 바삭하고 약간 좀 과자 같은 나, 느낌이 나는 제품? 이거 말고 싼뚱가? 뭔가 그런 제품은 요거보다 좀 더 바삭한 제품도 있잖아요. 음. 약간 좀 과자처럼 그렇게 되는 제품 되겠습니다. 나는 뭐 부드러운 거나 그런 거는 조금 떨어지는 것 같고, 약간 좀 과자 느낌으로, 음, 그렇게 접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요 같은 경우 뭐 전자레인지 같은 데다가 데워서 드시면은 이 촉촉한 부분이 살짝 녹긴 하는데, 요건 뭐 이렇게 잼이 많, 많지도 않고, 저 크라운, 저 오리온 그 초코파이보다는 좀 작은 사이즈, 잘, 작은 사이즈네요. 아, 먹고 얘기해야지. 자, 뭐 그런 제품으로 좀 뭐 저렴하게 가끔 대형마트에서 뭐 유기농으로 판매되는 제품인데, 가끔 좀 뭐야, 바-, 약간 조금 바삭한 그런 느낌의, 어, 초코파이 찾으신다면 한번 이런 제품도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당류는 좀 어느 정도 있, 있다는 점 감안하셔서 맛있게 드시고, 요즘은 그 바나나 초코파이도 많이 풀리고 있더라고요. 하여튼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음. 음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